박스 전개도 어떻게 할지 한번 봅시다. 여러분의 물건 사이즈를 저는 604852로 알아냈어요. 이제 자로 재보시건 원래 그 제조사에 알아보시건 하셔서 진짜 사이즈를 알아내신 다음에 저는 이 향수병이 굉장히 두껍고 단단하거나 혹은 플라스틱이라서 안 깨진다 라는 전제하에 충전재 없이 박스 사이즈를 정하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62, 어머야, 에헤이, 50, 54죠. 요렇게 갈 거야. 이거는 그 물건의 사이즈, 오브젝트의 사이즈, 얘는 박스 사이즈입니다. 이랬을 때 이제 우리가 이거를 그리기 위해서 60, 50, 54 저거를 박스로 다 그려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가? 아니에요. 그리드를 사용해서 그냥 pen tool이나 이 line segment tool로 그냥 쭉쭉쭉 그릴 거예요. 그래서 그리드 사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 에헤이, 저기 가 있어. 자, 그러면 볼게요. 그리드는 view에서 데리고 옵니다. 저 밑에 보시면 show grid 있어요. show grid. 켜주시면 확 나와요. 근데 이 그리드가 여러분 마음속으로 2mm씩 떨어져 있어라 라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리드 사이즈를 또 정리해 주러 가야죠. 자, 그리드 사이즈는 컨트롤 K, Preference General 들어가셔가지고 Grid and Guide, 뭐 Guide and Grid가 있어요. 거기서 작업하시는데 일단 요거부터 먼저 하고 갈까요? Snap to Grid, 그리드에 쩍쩍 달라붙으세요 라는 얘기예요. 네, 해놓고 Edit, Preference, General 안 가셔도 되고 컨트롤 K 누르셨으면 여기 그리드라고 적혀있는 A 있죠? Guide and Grid 가셔가지고 거기서 그리드의 사이즈, 길이가 아니고 그리드 줄과 줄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설정하는 거예요.
위에는 가이드, 밑에는 grid예요. 가이드 색깔 이렇게 전환하시면 되고, 밑에 보시면 1인치로 돼 있어요. 한 줄. 요 줄 하나당 1인치, 1인치, 2.54mm로 돼 있습니다. 아니잖아요? 우리는 지금 다 짝수죠. 62, 50, 54 mm로 하기로 했으니까 짝수 난 2mm씩 할래요. 그리고 2mm 탁 적으시면 돼요. 2. 문제 그 밑인데요. Subdivisions가 있습니다. 이거는 조금 전에 25.4mm를 갈 때 물건 옮길 때요. 혹은 점을 옮길 때 방향키를 몇 번 눌러야 되나 이게요. 8번 눌러서 2mm 가면 힘들겠죠. 그래서 한 번 혹은 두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한 번 해놓는 게 좀 직관적으로 보면서 작업할 수 있고, 두 번 해놓으시면 난 중간에 1mm를 쓰겠어 라는 이야기죠. 그냥 한 번 해놓으세요. 1로 맞추셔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딱 들어가면 얘들이 사이즈가 명확하게 나오죠. 얍, 됐지요. 자, 그래서 여기 62, 50, 54 되어 있는 이 사이즈로 갈 건데, 그래서 박스 어떻게 그릴 건데, 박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지. 우리가 하지. 예전에 주사위를 어떻게 만드나요? 이러면서 학교에서 만들어 보신 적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얘는 한번 봅시다. 저는 가로로, 얘 봐봐요. 가로가 60에 48이에요. 62에 50이에요. 그러면 하나가 62, 하나가 50, 하나가 62, 하나가 50. 이렇게 돼 있으면 되죠. 그리고 뚜껑 62에 50으로 다시던, 이게 튼튼하긴 해요. 왜 여기 안 덜 째지겠죠? 좁은 쪽보다. 62에 여기서 여기 길이가 똑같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가로 62, 세로 50짜리로 뚜껑을 같은 가슴뼈 쪽에서 만들 건지 혹은 여기서 만들 건지를 정하시면 돼요.
어쨌거나 육면체잖아요. 끝. 육면체 그려놓고 이제 요 다음에 뚜껑을 기둥에다가 박아줄 여기 집어넣는 애들. 난 이 뚜껑 싫은데요. 그거는 전개도 보고 작업하시면 되시고, 그래놓고 뭐 날개 만들어야죠. 날개 만들어야죠. 뭐 여기 날개, 여기 날개. 왜? 저 향수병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날개, 여기 날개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박스 이제 화장품병 생각해보세요. 물론 여러 남자분들은 잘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. 박스가 이렇게 있을 때 위에서 뚜껑을 손톱으로 이렇게 띡, 엄지손가락으로 띡 집어넣어서 이렇게 작업하셔야 되잖아요. 어머야, 이게 요거고요. 옆에 보시면 화장품 뚜껑을 완전히 확 열어 제쳤을 때 여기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손잡이 해가지고 있을 때 여기 이렇게 화장품 떨어지지 말라고, 화장품 떨어지지 말라고 커다란 종이 있는 거 보셨죠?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전개도에 모두 다 집어 넣으셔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얘를 만드는 거예요. 요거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 4개 박스를 박스 옆구리라고 할까요? 그 부분이 만들어지는 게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는지, 뚜껑 어떻게 만드는지, 날개 어떻게 만드는지, 그리고 엄청 중요한 거 얘랑 얘랑 붙이는 거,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. 여기 붙여야죠. 그죠? 만들어 놓기만 하면 안 되니까 붙이는 요 풀칠하는 옆구리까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가봅시다. 저쪽에 좀 치워 놓을게요. 야, 저기 가 계시고.